Yeah, she's got some nice long hair and you know that she's a bad chick. All the boys stare, can't help it, it's a habit. Clothes that she wears, short skirt and a jacket. I just wanna get her all alone on a mattress. I just wanna have it, I just gotta have it. Rumors all around say her body is fantastic. All natural, not a piece of fur is plastic. Head to her toes, yeah, they say that she's a latch. Yeah, the whispers all around say she has a reputation. Don't believe it till I see it, so I wanna
자, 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자, JYT. 자, 지금 운전 중이라서 오늘은 제가 한번 약속을 했듯이 카니발 생생하게 주행을 하는 장면이랑 포착을 하면서 리뷰를 한번 해보고 싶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 차를 포착을 하러 왔습니다. 포착하러 와서 지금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좀 많은 좀 대기를 했긴 했어요. 근데 또 이만큼 또 성과가 또 있겠죠. 예, 지금 현재 제 눈 앞에 카니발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빨리 보고 싶으시죠? 뭐 어차피 근데 위장막 보셨으니까. 아유, 보다 아파 죽겠네. 아, 예. 그렇게 해가지고 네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카니발 위장막입니다. 네, 지금 조금 줌을 때려서 보면 일단 주행하는 장면을 좀 포착을 좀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오늘 왔고요. 사전에 제가 방송을 했던 그 해당 차량입니다. 그 해당 차량인데 아무래도 수출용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 위장막이다 보니까 굉장히 주행을 하면서도 엄청나게 차의 자체가 크기가 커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지금 잘 보시면은 방향지시등이 뒤쪽에서 보시면은 약간 빨간색으로 나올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아마 아시겠지만 수출용 같은 경우에는 레드 포인트로 나옵니다. 네, 레드 포인트로 나와서 저렇게 레드로 나오는 거고요. 국내 내수용 차량 같은 경우에는 주황색으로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브레이크 등을 저렇게 밟고 있는데 굉장히 이쁘죠? 네, 지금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여러분들, 네. 좀 와이퍼가 보이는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laughs> 좀 양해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네. 자, 저렇게 주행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안전하게 따라가야 돼요. 왜냐면은 너무 무리하게 저 차를 찍고 싶어가지고 따라가면요, 이제 아시겠지만 사고의 위험성도 있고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뒷모습만 먼저 저렇게 지금 현재 찍고 있고요. 카메라를 왜 안 찍히고 그냥 막 가냐. <laughs> 아니, 카메라를 안 찍은 위치를 아시는 것 같아요. 예.
저는 지켜야겠죠. 예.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여러분들 좀 안전하게 따라가겠습니다. 네, 비가 안 와도 안전하게 따라가야 돼요. 네, 여러분들한테 약속을 좀 했듯이 카니발 위장막 관련해 가지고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저도 이제 우측으로 좀 빠지겠습니다. 네. 일단 테일 램프랑 나오는 거 보시면 되게 멋있죠, 여러분들. 네, 기존의 모델보다는 확실히 멋있다. 그리고 이제 방향지시등이 위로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이쁜 거죠. 예. 방향지시등이 원래는 위로 왔었어야 되는데 위로 안 올라왔었잖아요. 방향지시등이 위로 올라섰어야 되는데 위로 안 올랐기 때문에 종전 모델하고는 조금 다른 모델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확실히 페이스리프트가 이제 아시겠지만 이 테일 램프의 기준점이 굉장히 많이 이뻐졌어요. 그러니까 기존 모델보다는 확실히 이뻐졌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내가 봐도 너무 이뻐졌다. 지금은 수출형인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빨간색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에는 노란색으로 나오는 부분. 예. 근데 또 전면부를 보시면 전면부도 또 노란색이에요, 또. 예. 근데 이제 측면만 저렇게, 예, 레드 포인트로 나오면서 그렇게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프론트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는 싶은데 이 프론트 모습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제 차를 또 이제 무리하게 또 따라가야 되거든요. 그런 부분이 없지나마 있어요. 그래서 이제 프론트 부분은 제가 조금 이따가 따라가는 걸로 할게요. 왜냐면은 어차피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잖아요. 예, 하시면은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예. 조금은 멋지게 이렇게 보시면은 뒷모습에 이제 위장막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딱 봤을 때 굉장히 좀 차체가 좀 커 보일 거예요. 위장막일 때는 모든 게 다 커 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없지나마 여러분들이 많이 보실 때 좀 그런 부분이 좀 없지나마 있죠. 지금 조금 따라갈게요. 근데 확실히 이 테스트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이 힘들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루 종일 계속 운전만 하시는. 지금 이게 약간 bounding을 쳤잖아요, 도로가. 근데 확실히 카니발의 서스펜션 세팅은 기존 종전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bounding을 좀 많이 친다. 예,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르게 좀 약간 좀 찍고 싶었어요. 왜냐면 너무 이제 세워져 있는 것만 찍었잖아요, 저희가. 예, 그래서 좀 조금만 색다르게 좀 찍고 싶었다. 그래서 이렇게 주행하면서 주행 중에 이제 핸드폰을 만지면 안 되지만 여러분들한테 좀 안전하게 반자율 주행까지 해놓고 좀 안전하게 좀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측면을 한번 이제 보실게요.
여러분들, 자, 측면을 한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아셨던 카니발, 예, 카니발이죠. 예, 다른 차들은 지금 현재 지금 여기가 도로가 되게 차들이 많아서, 예, 주행하면서 리뷰를 한다는 게 솔직히 되게 힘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좀 정보를 좀 전달을 해드릴 때 조금 이제 안 좋은 부분도 좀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은 좀 양해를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네, 이렇게 카니발 측면 지금 앞에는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죠. 네, 이 불이 들어와 있는 거는 왜 그러냐면 이제 아시겠지만 수출형은 이제 데이라이트가 노란색이에요. 우리나라는 이제 흰색이잖아요. 예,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노란색으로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모습을 조금 더 보여드리고는 싶거든요. 네. 자, 지금 측면 보이시고 앞모습 같은 경우는 기존의 카니발하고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죠. 예, 앞에 데이라이트 노란색으로 나오면서 굉장히 이쁘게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진짜로 보시면 라이트도 그렇고 진짜 이쁘게 나와요. 예, 정말 운전하시는 분들, 테스트 하시는 분들 진짜 고생 많으셔. 예. 내가 봐도 진짜 고생 많이 하셔. 예. 이렇게 주행하면서, 예. 종전에 카니발하고는 사이즈가 동일하기 때문에 뭐 다른 점은 거의 없습니다. 다만 이제 디자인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달라졌다. 이렇게. 자, 여러분들, 아무래도 좀 약간 위험성이 좀 있어서 오늘은 여기까지 카니발 위장막 따라가는 걸로 할게요. 네, 다음에 카니발 말고 또 다른 차종도 이런 식으로, 네, 좀 위험하지 않게끔 해서, 네, 좀 따라가면서 좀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이랑 같이 약속을 했듯이 주행컷을 찍었고요. 여러분들, 예. 우선은 좀 안전하게 찍어야 되다 보니까 이런 컨텐츠를 좀 생생하게 전달을 좀 해드리고 싶었는데 많이 못했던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제 막 거치해놓고 하면 되지 않냐, 차가 어디로 움직일지 모르니까, 예, 그런 부분이 좀 없지나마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을 보실 때 조금은 불편한 감이 좀 없지나마 있으셔도 조금만 양해를 좀 부탁 좀 드릴게요. 그래야 이런 컨텐츠가 좀 오래 갑니다. 예, 오래 갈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예. 일단은 아까 잠깐 우리가 카니발을 찍으면서 위장막차 하나가 또 왔죠. 예, 제가 또 뭐 쇼츠라든가 뭐 SNS에 이제 많이 올릴 건데, 예, 차가 또 왔어요 지금. 예전에 우리가 찍었던 이제 K5 있지 않습니까? 또 와가지고 지금 테스터 분이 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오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뭐 잠깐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laughs> 자, 예전에 제가 한번 리뷰를 했던 K5 같아요. 네, 저 차는 이제 K5 페이스리프트고요. 아까 전에 제가 잠깐 리뷰를 했었던 그 차 같아요. 예, 그 테스터분의 또 이제 운전하는데 또 방해를 해드리면 안 되니까 안 따라가는 걸로 하고, 따라갈 때도 진짜 조심하긴 해야 돼요, 여러분들. 막 무턱대고 따라가다가는 진짜 내가 더 위험할 수도 있고, 또 요즘 나오는 차들 이제 반자율 주행 있잖아요. 물론 다 믿으면 안 되겠지만 그나마 좀 약간 안전하게끔 가려면은 반자율 정도 해놓고, 좀 웬만하면 도로가 좀 시내길이나 그런 데는 조금 위험한 감이 좀 없지않아 있어서 아무래도 네, 그런 부분이 좀 없지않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카니발을 찍었고요. 여러분들 주행하는 장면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매번 세워져 있는 차만 찍다 보니까 솔직히 좀 재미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세워져 있는 거를 좀 약간 찍는 것보다는 좀 주행하는 장면을 좀 찍으면서 여러분한테 생생한 정보를 전달하는 게 낫지 않겠냐 해가지고 저 나름대로 그냥 이런 콘텐츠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자, 카니발 페이스리프트가 이제 조만간에 좀 출시가 될 예정인데, 여러분들이 감안하셔가지고 좀 이렇게 뭐 예약을 하신다거나 계약을 하신다거나 할 때는 아래 카톡으로 저한테 이제 문의 주시면 상담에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좀 구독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자, 들어가세요.
I want that body, baby, show me. Yeah, I heard you look good in a sundress. I heard you look good when you're undressed. I heard you like to get away. I heard you like to stay out late. I heard you had a couple boyfriends. I heard they didn't treat you